세수 ABC에 대해서 A제곱 곱하기 B는 0보다 작고, B 나누기 C도 0보다 작고, C-A가 0보다 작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네. 봐봐. 자, 1, 2, 3, 4, 5번을 조사하라 그랬는데, 1, 2, 3, 4, 5번 조사하래. 그 조사하기 전에 뭐라고요? 얘네부터 정리해야지. 봐라. 요게 문제야, 요게. 여기 봐봐. B 나누기 C가 0보다 작다, C-A가 0보다 작다, 이건데, 요게 문제라고. 왜 그러냐면 얘는 뭐니? A제곱이라니까 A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지? 그죠? 근데 얘가 0이면 얘가 0일 수가 있어, 없어? 0이 안 되잖아, 그죠? 얘가 0이면 B가 뭐라도 0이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0이 아니고 A는 뭐가 돼? 그죠? 얘는 양수만 될 수밖에 없죠? 얘는 A제곱은, 그지? 그지? 그럼 뭐가 B가 뭐여야 돼? 음수 괜찮아? 오케이. 그래서 B가 음수 결정. 됐어요? 다시 한번 A제곱이 0이 되면 B가 뭐가 돼도 0이 되니까 아니잖아. 그럼 A제곱은 항상 양수죠? 제곱되면. 그래서 0이 아니니까. 그럼 양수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음수가 돼? B는 음수란 말이지. 됐어? 자, 그럼 여기다 가는 거야. 자, 봐. B하고 나누기 C 하면 뭐야? 이게 음수가 되면 뭐야? 이거 나누기도 곱하는 똑같죠? B가 음수니까 C는 뭐가 돼야 돼? 양수 이렇게 되겠네. C는 양수. 잘하네. 됐어? 됐어? 자, 그럼 뭐 돼? 자, 끝났네. 자, 이렇게 쑥 넘어가는 수 있죠? 이게 등식이랑 똑같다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고 이렇게. 2항 알죠? 2항. 이렇게 2항 하면 C는 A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 그죠? C가 A보다 작다 그러네. 그러니까 A가 더 크네, C보다? 어? A가 더 크네? C는 양수인데, 봐봐. C는 양수인데 A가 더 크니까 A도 마저도 영수지? C가 양수인데 A는 뭐 그보다 더 크니까 당연히 양수가 되지 않겠어? 됐나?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1번부터 살펴보는 거야. 1번 뭐라 써 있어? A 곱하기 B는 0보다 큽니까? 라고 해 있어. A하고 B를 0보다 크니? 말도 안 되지. 그렇지. 수. 2번 B 곱하기 C는 0보다 큽니까? 라고 써 있어. B하고 C는 0보다 크냐고 써 있거든? 말도 안 되죠. 3번 A 나누기 C는 0보다 크냐고 넣어 있어. 자, 이건 곱하기랑 똑같지? 나누기는. 어차피 역수 취하면 곱하기 되니까. A하고 C는 뭐야? A하고 C가 요거네? 둘 다 양수니까 나누기가 양수 되는 거 맞았네. 돼? 자, 4번 마저 해볼게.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해보세요. 그랬거든?
그럼 이게 A, B, C하면 뭐가 되냐? 양수가 두 개 있고 음수 하나 있으니까 이거 음수다. 그죠? 그래서 음수가 보니까 아, 이게 양수라니까 얘는 틀렸고. 됐지? 5번이 뭐라고 하냐? 5번 A 곱하기 A 곱하기 C는 A 곱하기 B보다 작대. 자, A 곱하기 C가 뭐야? A하고 C 곱하면 뭐가 돼? 양수죠? A 곱하기 B 하면 어떻게 돼? 음수지? 어떻게 음수가 커? 말도 안 되지? 5번은 찍. 이렇게 해서 답이 3번이란 말이야. 됐지?